카인과 아벨 이야기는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카인 신드롬, 카인 컴플렉스라고 해서 부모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형제 간에 서로 질투하고 시기하고 싸우는 것을 그렇게 말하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좀 심각하게 되기도 한다고 하죠. 성격 형성도 그렇게 해서 되잖아요. 그래서 첫째, 둘째, 막내가 성격이 다르죠. 왜 달라요? 이 투쟁 안에서 부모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또 부모가 자식을 대함에 있어서도 첫째는 어떻게 키워? 애지중지 키우지. 막 이렇게 조심스러워. 왜? 얘도 초보고 엄마 아빠도 초보니까. 그러니까 첫째는 주로 뭐가 많아요? 걱정이 많고 생각이 많아. 왜? 부모가 노련하지 못해가지고 아프면 어이구 어떡하나 어떡하나. 그러니까 아이는 그 어린 마음에도 부모가 안절부절 못하는 것이 전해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첫째는 걱정이 많고 생각이 많고 뭐가 떨어져요? 행동력이 떨어집니다. 둘째는 어때? 조금 달라. 둘째부터는 부모가 어떻게 키우죠? 경험했으니까 아파도 날 거요. 그러니까 둘째는 어때? 첫째에 비해서 좀 강하죠? 자기 주장이 좀 강하지 않습니까? 대체적으로 그래요, 안 그래요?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이것이 생존 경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자식들이 부모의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싸우는 것, 이런 것들을 카인 컴플렉스, 카인 신드롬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그것을 따왔다는 거죠. 근데 카인이 왜 아벨을 죽였을까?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죄라는 것이 이미 세상에 들어오면서부터 인간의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죠. 하느님의 자리인 인간의 마음을 점점 더 죄가 지배합니다. 그러면서 어디로 몰고 가요? 죽음으로 몰고 가고 있다라는 거죠. 정말 잘 알아야 돼요. 우리 마음에 죽음이 드리우면 하느님의 자리가 작아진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마음 상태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내 마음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감사함이 있다면 누구의 자리가 커지는 거예요? 하느님의 자리가 커지니까 판단이 올바르죠. 양심이 건강하니까. 그런데 하느님께서 점점 자리를 빼앗기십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 자리는 내가 내어드린 자리이기 때문에 하느님이 다른 건 다 하실 수 있는데 내 마음의 자리는 내가 마련해야 돼요. 그래서 그분의 자리가 비어갈수록 뭐가 채워 여기를? 죄가 채운다는 거죠. 이제 죄라고 한다면 우리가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면서 어디로 가는 것? 죽음으로 가는 것. 그러니까 마음속에 죄가 가득 차면 불편해지죠? 그러면서 뭐가 사라져? 감사함이 사라지고 만족함이 사라지고 뭐가 찬다고 그랬죠? 분노, 우울함, 그리고 짜증, 이런 부정적인 정서들이 거기에 차서 그 형태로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어때요? 못된 말을 하고 못된 행동을 하고 사람 죽이는 표정을 짓고 이렇게 하면서 점점 더 어디로 간다? 죽음으로 나아간다는 거죠. 어떤 조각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열정이 강했고 욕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시에서 예수 그리스도 상을 세우는데 이 조각가를 뽑는데 이 사람도 지원을 했는데 경쟁자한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있는데 경쟁자가 예수 그리스도 상을 이렇게 시 광장 가운데다가 딱 세웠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아주 감탄을 했죠. 사람들이 좋아할수록 이 사람은 기분이 나쁘지. 왜? 내가 할 수 있었는데 경쟁자가 그렇게 했으니까. 그래서 밤에 가서 몰래 이 그리스도상을 좀 어떻게 해보려고 밑구덩을 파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파고 내일도 파고. 사람들이 보니까 조금씩 기울어요. 왜 저러지? 잘못 조각했나? 이 소리 들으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 그래서 그 다음날 가서 또 파고 또 파고. 근데 멈췄어야 되는데 욕심이 생겨가지고 애야 망해라 그러고 계속 팠어요. 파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쓰러져가지고 깔려서 죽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죽었을까요? 결국 이 사람을 죽인 것은 파는 행동이었습니까? 아니면 파는 행동을 하게 하는 근본적인 뿌리였습니까? 이제는 뿌리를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내가 화를 내고 내가 짜증을 내고 그 뿌리가 무엇이냐 이거죠. 기본적으로 이 뿌리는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칠죄종이라고 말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그 뿌리를 통해서 우리 삶의 수많은 죄로 분화되어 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질투와 시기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질투하고 시기하고 비슷한 것 같죠? 구분이 잘 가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물론 뭐 질투는 이거다, 질투는 나의 힘, 뭐 시기는 뭐다, 같은 거다라고 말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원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희랍어 어원을 봤더니 질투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내게는 그것이 부족하거나 없는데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있어서 부러워하는 것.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로 발전될 수가 있죠. 나는 노래를 잘 못해. 근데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해. 나도 잘하고 싶어. 그러니까 뭐예요? 열심히 연습하겠죠. 이런 질투라는 것은 어떤 좀 내가 좀 불편함을 느껴도 발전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카인과 아벨의 경우를 본다면 뭐 카인이 어떤 제물을 바쳤는지 나오진 않아요. 그러나 아벨은 자기가 키운 가축 맏배를 바칩니다. 아주 좋은 걸 바쳤다는 거죠. 근데 하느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굽어보시는데 카인의 제물은 지나쳐 가세요. 카인이 열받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아벨을 죽여버리죠. 그렇다면 카인이 아벨을 죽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느님께서 자기 것을 돌봐주지 않았다는 것. 그런데 하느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어찌하여 화를 내고 어찌하여 얼굴을 떨어뜨리느냐? 네가 옳게 행동하면 얼굴을 들 수 있지 않느냐? 그러나 네가 옳게 행동하지 않으면 죄악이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 너를 노리게 될 터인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고개를 들지 못한다는 것은 뭐예요? 이미 자기가 알고 있다는 거죠. 여긴 나오지 않지만 그렇다면 카인이 바친 제물은 무엇이었을까요? 아주 좋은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것은 자기가 가지려고 챙겨 놓았다는 거죠. 이기적입니다. 자기 중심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아벨에게 질투한다기보다는 아벨을 시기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시기는 뭐냐면 내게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남에게 있는 게 싫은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노래를 잘해. 상대방도 잘해. 이게 싫은 거야. 내가 노래를 못해. 상대방도 잘해. 이것도 싫어. 그러니까 내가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상대방이 잘하는 게 싫은 거죠. 해결 방법은 뭐야? 상대방을 제거해버리는 거지. 성대를 망가뜨려 놓거나 이렇게 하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시기 자체는 절대로 좋은 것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카인이 만약에 하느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굽어보시고 자기 거를 굽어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하면 돼? 뉘우치고 다음에는 좋은 것을 하는 게 바치면 되는데 어떤 선택을 했죠? 아벨을 죽여버렸죠. 그리고 스스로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가책을 느낀다는 거죠. 하느님을 마주볼 수 없다는 겁니다. 하느님의 자리가 점점 작아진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뻔뻔하죠. 뭐라고 합니까? 이제 땅에서 쫓겨나서 땅을 붙여도 그것이 너에게 더 이상 수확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세상을 떠돌며 헤매는 신세가 될 것이다 하니까 카인이 이게 일단 죄를 짓고 나니까 어때? 아주 철면피가 돼. 얼굴에 철판을 깔아서 죄송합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뭐라 그래요? 그 형벌은 제가 짊어지기에 너무나 큽니다. 당신께서 오늘 저를 이 땅에 쫓아내시니 저는 당신 앞에서 몸을 숨겨야 하고 세상을 떠돌며 헤매는 신세가 되어 만나는 자마다 저를 죽이려 할 겁니다. 지가 죽일 땐 언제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인간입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잘못한 사람이 잘못했다고 해야 되는데 지금 텔레비전에서도 그렇잖아요.
잘못했다고를 안 해. 내가 뭘 잘못했냐 이거지. 그러나 이미 그 얼굴엔 평화가 사라지지 않습니까? 아주 뻔뻔한 거죠. 죄를 지은 사람이 뉘우치고 돌아오면 되는데 아주 뻔뻔해. 계속 뻔뻔해. 그러니까 결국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면서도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근데 하느님은 어떤 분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 네가 동생도 죽이더니 너 도대체 이게 할 말이냐? 하면서 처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아니다. 카인을 죽이는 자는 누구나 일곱 곱절로 앙갚음을 받을 것이다 하면서 카인에게 표를 찍어주셨죠. 이런 분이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은 사랑 자체가 언제나 기다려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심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하느님이 심판하시는 분은 맞지만 실제 심판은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우리 자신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점점 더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니까 그분의 은총 안에 머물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게 하는 우리들의 마음은 돌아보지 않고 기도만 많이 하면 뭐해? 미사만 많이 참여하면 뭐해? 마음이 변하지 않는 걸. 그래서 미사는 마음을 다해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신앙은 듣지 않으면 생겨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어디서 온다? 들음에서 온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어떤 마음으로? 들으려는 마음으로 주님 말씀하십시오. 그럼 듣는 사람은 어때요? 말씀하시든지 말든지. 이게 아니라 겸손하게 나를 낮추는 거죠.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들었으면 판단하지 않고 한다는 거죠. 제 삶이 힘든데 어떻게 그걸 합니까? 사랑하라고 하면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판단을 중지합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어린이처럼 살아가면 무엇이 하늘나라의 신비가 그에게 드러난다는 거죠. 이게 하느님의 법칙이에요. 근데 이런 마음을 자꾸만 줄어들게 하는 게 뭐야? 시기라는 거죠. 이 시기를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려고 할수록 사탄은 점점 어때? 시기심을 북돋아 준다는 거죠. 사탄은요, 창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있는 것을 크게 만듭니다. 사탄은요, 처음부터 그랬어요. 아담과 하와한테 와서 거짓말했어요? 사탄이 거짓말한 거 없습니다. 유혹하는 자는 있는 것을 크게 만든다는 거죠. 만약에 하와나 아담이 따먹을 마음이 없었다면 아무리 사탄이 찢고 까불어도 넘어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사탄이 자꾸만 아니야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야 니네들이 그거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가지고 선과 악을 알게 되는 것뿐이야. 죽지 않아. 실제로 안 죽었잖아요.
그러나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았어요. 이 죽음이라는 것은 즉각 죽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는 건데, 그러니까 사탄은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결국 인간을 속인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화내. 야, 너 참고 살면 안 돼. 확 그냥 질러버려. 그러면서 질러버리면 책임은 누가 져? 내가 져야 돼요. 여러분들 잘못된 내비게이션 알려드렸죠? 고속도로 가다가 제가 예전에 한번 고속도로 가는데, 자, 뭐 이거 있잖아요. 직진하십시오. 직진했어요. 근데 갑자기 40km 앞에서 저기로 나가래. 톨게이트로 나가래. 왜냐하면 잘못 알려준 거예요. 분명히 제가 아는 길은 여기서 나가는 거였거든요. 근데 내비게이션이 뭐래? 직진하래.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순간 직진해야 되잖아요. 옛날에 내비게이션 처음 나와서 잘 몰랐으니까 알려준 대로 가야지. 아는 길도 그래. 아는 길에 아는 대로 갔으면 되는데 딱 갔더니 이 무책임한, 아니 40km 가가지고 나갔다 다시 오래 그러면 시간이 40분이 늘어난 거예요. 제가 막 뭐라고 그랬어요. 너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지금 급해갖고 그때 예전 그 대전 교구에 강의하러 가는데 너 어떻게 하라고 했더니 얘가 뭐라 그래요? <laughs> 그거 있잖아요. 안전운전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제 말은 전혀 대답하지 않아. 지 말만 해. 얘가 책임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사탄에게 책임을 물려도 사탄은 책임지지 않아요. 내가 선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시기나 질투하는 마음이 들었을 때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어쩌지 못해요. 그냥 안다고 해서 어쩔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알므로써 어떻게 합니까? 겸손하게 기도한다는 거죠. 주님, 제 마음속에 질투하는 마음이, 시기하는 마음이 고개를 쳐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않도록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하면서 하느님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자꾸만 노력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노력해요? 감사하려고 노력하고 만족하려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려고 노력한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시기심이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죽이게 한다는 거죠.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커지게 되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죽음으로 가까울수록 우울해진다고 했죠. 분노가 치솟는다고 했죠. 점점 삶이 피폐해진다고 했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질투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뭘 안 해, 질투를. 어떻게 안 해요, 질투를. 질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무엇이 되지 않도록? 시기가 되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열심히 기도하면 뭐해? 열심히 묵상하면 뭐해? 듣질 않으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야, 저거 눈에 보이는 것만 봉사하고 신부님 앞에서 그냥 알랑방구나 껴대고 아주 그냥 이러고 있지.
그러니까 없는 사실도 있는 것처럼 만들어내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아니, 알랑 방구를 끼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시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성당에서 누가 뭐 활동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 눈치 보잖아요. 안 돼요. 왜? 욕 먹어요. 저 예전에 그래서 예전 본당에서 어떤 자매님이 커피 저 타줬다가 욕 바가지로 먹고 아무도 커피를 안 줘. 커피 좋아하는데 미사 끝나고 났더니. 그러니까 커피를 주려면 50 이상 돼야 된대요. <laughs> 참나. 무슨, 제가 그때 40대 초반이었으니까 커피를 저한테 주려면 50 이상이 돼야 된대. 왜? 40대가 커피 주면 안 돼? 왜 안 되는데? 30대가 커피 주면 안 돼요? 왜 안 돼요? 그런 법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자기들끼리 만들었대. 그러니까 50 이상 안 되시는 분들이 안 나오면 저는 커피를 마실 수 없는 거예요. 이 억울한 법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럼 그 안에 사랑이 있어요, 없어요? 사실은 간단해요. 내가 어떤 생각을 하든 어떤 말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뭐가 있으면 돼? 사랑이 있으면 돼요. 그러나 시기가 있으면 사랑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사랑이 없으면 하느님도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다면 아예 입을 다물고 어떻게 하면 돼요? 계속 웃으세요. 그냥 웃으세요. 왜? 그 순간 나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느님 안에 머문다는 것은 정말 겸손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정말 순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속을 들여다봐라. 시기가 생기면 즉각 기도하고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하느님께 내 마음에 사랑을 청합니다. 그리고 실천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단순하게 사시면 이미 하느님 나라에 속해 있다는 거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우리들의 마음을 망치는 곳은 결국 내 자신입니다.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기분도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경계하세요. 혹시라도 시기심이 내 마음속에 생기면 하느님께 기도하십시오. 무릎을 꿇고 겸손되이 하느님께 은총을 청하십시오. 그리고 판단하지 말고 믿음을 두고 겸손하게 사랑으로 세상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